네, 이제 다음 예제 살펴볼게요. 네, 육 번 예제입니다. 어, 육 번 예제는 아까 지역 변수에 대한 얘기를 했죠. 네, 지역 변수의 반대말은 전역 변수예요. 그래서 지역 변수는 특정 구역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변수라면 어, 이 전역 변수는 여러분들이 작성한 프로그램 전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변수, 네, 전체 영역에서 네, 사용할 수 있는 변수를 전역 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역 변수와 전역 변수의 차이를 알기 위해서 지역 변수와 전역 변수로 선언을 하고 값을 한번 비교해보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뭐 A라는 전역 변수를 만들어서 음, 각각의 지역에서 값을 변경했을 때 어떻게 바뀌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볼 텐데요. 어, 출력 결과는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는 이제 코드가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들 보시면은 보통 음, 변수를 선언할 때 이렇게 어, 함수 내에서 이렇게 선언을 했었던 게 일반적인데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만들었던 모든 변수들은 다 지역 변수입니다. 그래서 지역 변수는 그 함수 내부 혹은 for문 안에서 변수를 선언하는 경우에도 for문의 지역 변수가 됩니다. 네, 그 함수 내에서만 사용 가능하고 그 함수가 종료되면 그 안에서 선언된 모든 변수는 자동적으로 사라지는 그러한 형태를 우리는 지역 변수라고 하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만들어왔던 모든 변수들은 다 지역 변수였습니다. 자, 그러면 전역 변수는 뭐냐? 함수 안에 속해 있지 않게 변수를 이렇게 바깥에다 선언을 하면 얘는 이 안에서도 쓸 수 있고 이 안에서도 쓸 수 있는 전역 변수가 됩니다. 그래서 전역 변수는 변수를 선언한 위치가 함수 안이 아니라 함수 밖에 선언되어 있는 경우에 이렇게 함수 밖에 선언된 변수를 우리는 전역 변수라고 하고, 이 변수의 유효 범위는 이 프로그램 전체가 유효 범위예요. 어디에서나 이 변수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그램을 보시면 전역 변수 A를 선언해서 이십을 저장을 했어요. 그럼 메인 함수에서 네, A를 출력을 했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현재 값이 이십이니까 이십의 값이 출력이 될 거예요. 그러고 나서 에프 원이라는 함수를 호출했으니까 여기로 가겠죠? 그러면은 B라는 지역 변수 하나를 선언하고 A의 값을 삼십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나서 에프 원에서 A의 값을 출력해보면 A의 값이 삼십으로 바뀌었으니까 당연히 삼십이 출력이 될 테고, B의 값은 B 사십으로 지정했으니까 사십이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돌아옵니다. 네, 그리고 printf하고 A의 값을 출력을 하면 이때 이 전역 변수가 에프원에서 값을 변경했기 때문에 얘의 값이 이미 바뀌었으니까 전역 변수의 값이 얘는 이십이 아니라 삼십이 이렇게 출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디에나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변수를 만들 수 있는데 이런 형식으로 사용하는 게 바로 전역 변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의 현재 값이 이십이지만 에프원 함수에서 A의 값을 삼십으로 변경을 하면 전체 프로그램 전체에서 A가 삼십으로 바뀌게 된다. 그래서 여기서 출력을 하면 삼십이지만 또 나중에 나가서 또 출력을 해도 삼십이 출력이 되고, 이때 B는 에프원의 지역 변수이기 때문에 여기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네, 밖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해서 이 함수가 종료돼서 나올 때에는 이 B는 사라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A는 사라지지 않는다. 왜? 전역 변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이십이 찍혔지만 F를 에프원을 호출하고 난 다음에 돌아오면 A의 값이 바뀌어 있어서 삼십이 출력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역 변수는 모든 함수에서 공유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알아야 되는 값들을 저장하고자 할 때 보통 이 전역 변수를 사용을 합니다. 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전역 변수의 특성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소스 코드를 한번 보고 실행을 해보아서 값들이 어떻게 출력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전역 변수가 이렇게 사용되는구나 라는 걸 조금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변수가 글로벌, 네, 전역 변수이고요. 네, 그래서 에프원에서 글로벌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메인에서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한번 눈으로 따라해 보면서 어, 출력 결과가 뭔지 한번 손으로 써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코드를 네, 출력해, 실행해서 실제 코드 출력된 결과랑 비교를 해서 같은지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전역 변수에 대한 이해를 완료하신 겁니다. 얘가 만약에 틀렸다 그러면 뭔가 전역 변수를 제대로 이해 못한 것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네, 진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일곱 번째 예제인데요. 이번에는 네, 별표를 이용을 해서 직각삼각형을 출력하는 함수를 만들어서 뭐 요렇게 출력하는 거 여러분들이 이미 진행을 해보셨는데 얘를 어, 메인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별도의 함수를 만들어서 숫자 하나를 던져주면 그 삼각형을 출력해주고 돌아오는 이런 형태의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네. 자, 그럼 어떻게 되면 되느냐? 네, 메인에서 숫자 입력받고 숫자를 키보드로부터 입력을 받아서 네, star n이라는 함수를 스타라는 함수에 n이라는 값을 넣어서 호출을 해주면 일로 가겠죠? 그럼 여기에서 별표를 그려주면 됩니다. 자, for문을 돌리기 위한 i와 j를 선언을 하고 i는 일부터 n까지 n, n개의 줄을 네, 출력을 해야 되니까 j는 다시 일부터 i까지, 네, 얘는 하나, 얘는 두 개, 뭐 이렇게 동작을 하니까 네, 같은 수만큼 출력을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따라서 어, 일 행일 때에는 하나, 이 행일 때에는 두 개, 삼 행일 때에는 세 개 이렇게 출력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한 줄을 출력하고 끝나고 나면 엔터를 쳐서 네, 줄바꿈을 해주면 이런 삼각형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소스 코드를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일정 패턴을 가지는 것들을 함수로 만들면 나중에 삼각형 그릴 때마다 이 함수 가져다가 쓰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스타라고 하는 함수는 정수 n을 파라미터로 받아서 네, n만큼 출력하는 함수를 작성을 하는데 for문에서 n만큼 반복을 하고 두 번째 for문에서는 첫 번째 for문의 i 변수만큼 별을 출력을 해서 어, i 줄을 출력을 입력한 n개의 줄을 출력하는데 i가 증가하는 만큼만 별을 그리면 이 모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네, 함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셨습니다. 자, 오늘 숙제는 네, 백사십칠 페이지에 혼자 해보기 실습, 네, 백사십구 페이지 혼자 해보기 실습, 백오십일 페이지에 혼자 해보기 실습, 백오십오 페이지에 혼자 해보기 실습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해당 내용은 어, 디크코드에다 올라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과제는 오늘은 두 개입니다. 백오십구 페이지에 확인학습 삼 번과 확인학습 칠 번, 백육십 페이지에 요 두 개를 진행해 보시면 되는데요. 어, 백오십구 페이지에 확인학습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네, 초를 입력을 받아서 이 초를 몇 시간, 몇 분, 몇 초인지를 출력해주는 함수를 만들어서 프로그램을 만들면 됩니다. 자, 뭐 요거는 출력하는데 문제 없으실 테고, 요렇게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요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예. 어, 퍼센트 공이 디 시간 하고 에이치에이치, 그러면 시간을 계산한 변수를 에이치에이치로 두면 되고요. 요렇게 두면 두 칸에다가 정수를 출력하는데 만약에 숫자가 어, 적으면 앞에는 영으로 채워줘 라는 의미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뭐 퍼센트 공사디인데 십이를 출력한다 그러면 공공일이 이렇게 출력이 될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이다 그러면 영일 시간 이렇게, 네, 영이면은 영영 시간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게 되는 거고요. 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퍼센트 공이디 해가지고 이렇게 출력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네, 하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어, 여러분들 쉬울 거예요. 네, 초가 뭐 한 뭐 오백 초가 왔다. 그럼 오백 초를 육십으로 나눈 값이 분이죠. 네. 그 분을 다시 육십으로 나누면 시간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네, 시간을 출력하면 되고, 그럼 분에서 다시 육십, 영에서 육십 사이의 값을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보통은 나머지 연산자를 쓴다거나 뭐 혹은 시간을 계산했으니까 시간 곱하기 육십 한 값을 분에서 빼주면 실제 출력해야 되는 분이 나오기도 하고요. 뭐 이런 방식으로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네, 생각보다 쉽게 여러분들이 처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번째 확인학습 칠 번은요. 네, 백육십 페이지에 있고요. 표준 입력으로 정수 하나를 입력받으면 이 정수의 factorial을 구하는 함수를 만들어서 네, 출력을 해주면 되는데, factorial은 만약에 삼 factorial이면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고요. 칠 factorial이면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칠 곱 칠 이러면 factorial입니다. 그래서 n factorial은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랑 같은 거죠. 다시 적어 드릴게요. n factorial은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랑 같다. 그래서 이 특징을 이용을 하면은 함수를 좀 쉽게 만들 수도 있고요. 혹은 for문으로 그냥 i는 일부터 n까지 이렇게 하고 네, 변수에다가 i 곱해줘도 가능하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 힌트를 가지고 진행을 해보시면 별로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